삼성 라이온즈의 레전드이자 국민 타자 이승엽이 두산 베어스의 새로운 감독으로 부임했습니다. 이와 함께 코치, 감독 경험이 없는 초보 감독이 받을 수 있는 최고급의 대우인 무려 삼 년 총액 십팔억 원의 계약을 발표했죠. 그리고 현재 팀 최고의 레전드가 타팀의 감독으로 간다는 것에 삼성 팬들이 엄청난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승엽 감독은 왜 삼성이 아닌 두산에서 지도자 커리어를 시작한 것일까요? 이 계약이 발표된 이후 이승엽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 은퇴 후 해설위원, 예능 출연 등으로 현장 복귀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지난 몇 년간 현장 복귀에 대한 의지가 컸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타구단의 제의를 받기도 했지만 일 순위는 삼성이었기에 제안을 기다렸다는 말을 남기기도 했죠. 즉 몇 년 동안 삼성 측에서 제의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두산은 이승엽과 직접 만나 감독직을 제안했고 왜 이승엽이 필요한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다고 합니다. 두산 측에서 진심을 먼저 보여준 셈이죠. 요약하자면 현장 복귀 의지가 컸던 이승엽이었지만 삼성 측에서는 몇 년간 아무 제안이 없었고 결국 이승엽 감독에게 진심을 보여준 두산에서 지도자 커리어 시작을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승엽 감독은 두산 감독직 수락에서 가장 고민했던 부분은 삼성이었다. 삼성 선수로 사랑받고 레전드에 오른 내가 두산으로 가는 걸 팬들이 이해해 주실까 싶었다. 꼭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 은퇴한 지 오 년이 지났고 난 야구가 하고 싶었다고. 그래서 두산에서 감독을 시작하게 된 거라고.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전하기도 했죠. 물론 삼성 프런트의 입장에서도 이유가 있었겠지만 팀 최고 레전드를 떠나보낸 것에 많은 삼성 팬들은 아쉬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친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